안녕하세요, 와이엔지입니다. 씨 십구로 사망자가 이만 명 돌파한 미국 전역이 슬픔에 휩싸여 촛불 추모와 반기 게양 등 애도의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모든 일상이 붕괴된 애브노멀의 시간에서 과거와 다른 코로나 이후의 세상을 다루는 논문들이 속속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더블유에스제이 논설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더블유에스제이는 씨 십구 이후 세계 질서는 바뀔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 자유질서의 시대에서 과거와 성곽의 시대로 회귀하는 시대가 도래할 수 있다 합니다. 여행 이주가 과거보다 많지 않을 것이며 글로벌 공급망에서 생산 공장이 본국으로 돌아갈 수 있다 합니다. 비대면 언텍트 문화가 대세가 돼서 화상회의, 원격진료, 온라인 강의가 자리잡게 돼 초연결사회가 가속화되지만 밖의 세상은 위험해, 모르는 사람은 위험해, 밖의 음식은 위험하다는 풍토가 자리잡아 아는 사람끼리만 밀접하게 교류하는 폐쇄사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은 붕괴와 창조 현상이라는 새로운 경제 생태계가 진화한 것인데요. 많은 사회가 위기를 거치면서 새로운 사회적 삶의 양식을 만들어 왔습니다. 역사의 중대한 전환점이라는 것인데 죽은 자보다 살아남아 다시 뛰는 사람, 기업이 주목을 받을 것이며 희망을 줄 것이라는 것입니다. 미래학계 대부 짐데이터 교수가 한국의 희망적인 충고를 하였는데요. 한국은 현재 그 어느 때보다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으며 세계 많은 국가가 다양한 영역에서 한국을 롤모델로 삼고 있는 흔치 않은 기회를 놓치지 말고 잘 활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또 한편에서는 새로운 감염병 시대에 서로 협력, 연대, 상생하는 사회 질서를 만들어야 한다고 합니다. 위기에 강한 우리 민족의 우수성을 발휘하여 앞으로 대세가 될 사업군 쪽으로 빠르게 전환하는 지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나라에서도 위기 속에서도 찾아온 세계인의 인식 변화를 잘 캐치하여 산업과 연결해서 잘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와이엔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